네, 안녕하세요. 앱테크를 소개시켜주는 남자 앱소남입니다. 현재 유한양행몰에서 이제 이벤트를 하나 실시하고 있는데요. 신규 가입 이벤트입니다. 유한양행몰에 신규 가입을 하시면 선착순 이천 명에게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을 증정을 하고 있어요. 어제부터 시작했지만 오늘도 이 이벤트 페이지 들어가니까 계속 남아있는 걸 보니까 아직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 부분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그래서 회원가입 하시면 싱글레귤러 아이스크림을 증정하는데요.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벤트 이에 보시면 카카오톡 플러스를 친구 추가하면 싱글레귤러를 오천 원 금액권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준다고 해요. 위에서 싱글레귤러 아이스크림 대신에 오천 원권 금액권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까지 같이 하는 걸 추천드리겠고요. 상품 발송은 칠월 이십칠일 카카오톡 채널 메시지를 통해서 지급 안내 예정이고요. 근데 이제 중요한 게 칠월 이십칠일까지 플러스 친구를 유지하셔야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순서가 중요한데요. 회원가입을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카카오톡에 친구를 추가해 주시면 되겠어요. 회원가입은 밑에 왼쪽 하단에 메뉴바를 눌러주시고 여기서 오른쪽 회원가입 이걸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반 회원가입, 그 다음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보통 이제 이벤트들이 일반 회원가입을 했을 때 다양한 혜택들이 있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반 회원가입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약관에 동의해 주시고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회원가입을 하시고 로그인 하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벤트 페이지에서 밑으로 내려가시면 플러스 친구 등록하기가 있는데요. 여기를 클릭해 주세요. 예, 누르시면 이제 이런 화면이 뜨는데요. 여기서 오른쪽 아래 채널 추가 여기를 눌러서 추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추가 완료가 되었다는 메시지가 상단에 뜨게 되고요. 그래서 칠월 이십칠일까지 반드시 카카오톡 친구를 유지를 꼭 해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금액권을 받으시게 되는데요. 보통 쿠폰이나 기프티콘 이런 거 이제 안 쓰시는 분들은 예를 들어 이제 팔라고란 어플이 있거든요. 그 어플을 통해서 이제 다양한 기프티콘을 팔거나 혹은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보통 이제 십오 퍼센트에서 한 이십오 퍼센트 사이에 안 쓰신 기프티콘을 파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현금화를 하실 수가 있어요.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보시면 이렇게 팔라고라고 치시면 이 첫 번째 어플 보이시죠? 이 어플이고 그 다음에 비슷하게 기프티스타에서도 이제 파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진행을 해주시고요. 배스킨라빈스 오천 원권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선착순이니까 서둘러서 진행을 해주세요. 앱테크를 소개시켜주는 남자 앱소남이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